고양시에 추진되고 있는 탄현지구와 3기 신도시 창릉지구에 대한 주민 공청회가 같은 날 열렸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의 강한 반발로 두 곳 모두 파행을 겪었습니다. 보도에 전진아 기자입니다.
지난 19일 고양시 탄현동의 홀트학교 체육관에서 열린 탄현지구 공청회. 발언하는 LH 관계자 앞을 막아선 반대 주민들이 현수막을 들고 구호를 외치며 거세게 항의합니다. 이미 인구 5만 명을 넘어선 탄현동에 3,600세대 공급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 또 함께 조성될 근린공원 안에 한국전쟁 때 희생된 금정굴 민간인 유해 안치 시설을 만드는 계획도 철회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지금 이거를 저희가 억지로 공원을 만든다는 게 아니고 우리 예, 잘 의견은 잘 알겠습니다.
같은 날 오후 덕양구청에서 열린 3기 신도시 창릉지구 공청회에선 지역 갈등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창릉지구가 위치한 덕양 지역 주민과 3기 신도시를 반대하는 일산 주민 간의 고성과 막말이 오간 것. 덕양 주민 사이에서도 보상 조건을 확인하려는 사람들과 창릉지구 추진을 위한 그린벨트 해제에 반대하는 주민 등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생각하십니까? 서울시의 경우 그린벨트를 해제하지 않고 유휴 부지를 택지로 개발하기로 하였는데 왜 굳이 고양 창릉은 개발 제한 구역을 풀어서 이렇게 개발하려 하는 것입니까?
이날 탄현지구와 창릉지구 모두 공청회 재개최 요구가 이어졌지만 LH 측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는 내년 상반기 중 3기 신도시 지구 지정을 추진하겠다는 계획을 밝혀 지역의 반대 목소리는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진아입니다.